어, 잠깐만.
얘를 약간 풀어.
까먹었어.
과요? 아.
우리는 떼고 있었는데. 아니 근데 근데 여기 약간 피자에 그 페퍼.
지민아, 우리 본 게 뭐였냐?
이걸 아 이거 아니야? 다 들어가 있는 거 이거 같아.
우니 이크라
운이 그래.
이거 뭐예요?
이름 까먹었어. 야, 이거, 이거나 찍어봐.
여기서 하는 게 좀 쪽팔리네. 연예인.
네, 맞아요.
네, 하나만
매일같이 이거 샀어?
양경이가 사준대요.
어, 거의. 네?
잘 먹을게요.
야, 좋다.
네.
야,
와사비가 어딨죠?
이거 먼저.
어, 와사비를 약간 풀어서.
어, 잠깐만.
왜?
이 여기다 뿌리라는 거 아니었어? 아니라고.
아, 해줘야 제발.
간장밥이네.
야, 맛있겠다.
아, 소리가 경쾌하니 좋다.
너가, 너가 제일 시끄러워.
전 하이볼로 시작해볼게요.
음, 먹을 사람.
오.
뭐? 그거 뭐야? 명란젓 아니야?
그러니까 약간 그래 보이는데. 오, 이거 청량하다, 청량하다.
제대로 먹네. 청량한 소리가 나버려.
맛있네. 음. 아, 덥지 않아?
날씨 개 좋다.
<laughs> 아니, 이게 무슨 가을이야. 이게 무슨 가을이야. 예쁘시네요. 바스크 치즈케이크 하나랑 이거 먹을까?
이게 잼인 것 같아.
아니야?
수업 때문에?
우와. 아이스크림도 준다. 이거 완전 차르르.
어, 나 지금 디저트 와서 끊을게.
다리나.
근데 블루베리 되게 계속 보고 있으면 약간 징그러.
아! 나 한국
<laughs> 아, 아, 황금보자 없는 병이라니까.
아니 근데 너무 일정하게 해놨어. 된다.
어, 예쁘게 될까요, 과연? 아.
뻥.
어, 야, 춘장 같아, 춘장. 마감이나 먹어야겠다.
예. 안 보인다.
야야, 흐른다.
야, 야, 그거, 그거 가루 흐르면 너는 대참사야.
어야, 불안해, 불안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나중에.
아, 진정, 진정.
야, 야, 에어컨 광고 약간.
언제적이야? 구독 취소할게요.
우리, <laughs> 야, 너 하지도 않았잖아.
하지도 않았잖아요.
한 척 했어?
야, 지금 해.
아, 잠깐만. 너 영상 올렸어?
왜 안,
세 개나 올렸어.
세 개나 있어. 좋아.
네 개야.
이름이 뭔데? 아, 해?
<laughs> 야, up
야,
저 정도면 존나 하기 싫은 거야.
down으로 딱 정해. Up down으로 딱 정해.
그냥 해라.
아니.
왜 다 잘 어울리냐? 근데 막 남자랑 여자랑 안 되는 거. 어? 이런 애들.
너 골라. 그 십, 십, 아, 이게 옛날 폰일수록 그렇게 되는 거야.
아니, 뭐 기종만.
<laughs> 야, 야, 덤덤하게 하는.
개웃겨. 덤덤하게.
야, 동도아, 봐봐. 너 그거 잘 어울려. 써. <laughs> 잘 어울린다. <laughs>
쓸만한 게 없네.
어, 그냥 쓸만한 게 없는데? 아, 이거 쓸까, 그럼? 나랑.
안 돼.
어, 예, 해스가 쏜다.
잠깐만, 잠깐만, 이거 돈 넣자.
귀엽잖아. 아, 이거 좋다.
어이 그러네. <laughs> 야, 연유 보내자. 연경이가 빨리 사는.
자기는.
우리는.
여기 어디야? 젠틀몬스터. <laughs> 구경 중. 영경아, 빵 맛있는 거 사와. 빵 사가지고. 빵 사가지고.
아, 나 보내고 있었는데. <laughs> 선수 쳐버렸네. 근데 말하기 약간 애매해.
아니, 근데
근데 여기 약간 분위기.
어? 아, 맛있다.
괜찮은 것 같아.
양이 해자야. 양을 진짜 많이 줘.
어, 인정, 인정. 이거 얼마야, 이게?
이만 사천 원? 맥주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다니.
굉장히.
동정 논란. 노에서, 그래, 노에서 나랑 초중고 같이 나왔다.
몰랐어?
초등학교 때 어떻게 생겼었어?
너 땡겼다. <laughs> 나는 노란색 계속 쓰다가
소영이랑 빨간색 안경.
난 그때도 패션에 민감해서 안경 바꾸 맨날 바꿨어, 진짜.
하나같이 다 색깔이 핑크색에 약간 흰기 돌아간 거. 뭐 약간 조금 투명색에 어 약간 투...
나 하얀색.
얼굴 빨개졌어.
내색을 안 했어.
얼굴 너무 빨개졌는데?
너 근데 좀 심해.
그니까.
토마토 아니야?
<laughs> 어떡해?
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안 빨개지는데?
얼굴 빨개지는 애들은 그래도 빨간데?
그래? 완전 빨간데?
아니, 근데 얘 심할 때에 비하면 하나도 아니다.
어, 그건 맞지.
근데 나 요즘 술을 안 먹어서 더 심해진 거 같아.
피자에 그 페퍼로니 아니냐?
<laughs>
<laughs> 내가 이렇게 해서 보는, 보는.
어떻게 저렇게 술 먹고 빨개지지?
얘는 약간. 야, 저건 모기 물린 거 아니야?
아니요. 그러니까 내가 가르쳐서 이번에도 그냥 알려주려고 한 거지, 원래는.
근데
아,
나도 이 차 자녀.
집에 가야 할 시간.
스타벅스에서 빠빠를 사는 연경. 연경이. 어, 지금 나온 것 같아요. 여기 오늘 약간 동산 바지 입었어. 아, 그거 다 들어가야 돼. 문이 열리네요.